자, 응용도전하기 일 번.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각각 두 장씩 있습니다. 어, 두 장씩 있다. 이거 두 장, 요거 두 장. 총 네 장이 있네. 이 종이를 사용하여 직육면체를 만들려면 가로, 세, 가로와 세로가 각각 몇 센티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두 장 더 있어야 됩니까? 뭐 좀 이런 식으로 해보면은 여기 팔, 이 육이면은 여기 오 이때 볼게요. 어, 이렇게 되죠. 그럼 팔, 두 장, 두 장인데 뭐가 없습니까? 지금 어, 앞에, 앞에 있는 거는 여기 오죠. 요거 팔 곱하기 오. 팔하고 오짜리 그 두 개만 있으면 되잖아. 그래서 가로 팔 센티미터, 그다음 세로 오 센티미터, 또는 가로 오 센티미터, 세로 뭐 팔 센티미터. 이렇게 팔, 오 이게 두 장 필요하죠. 이 번 길이가 같은 막대와 공 여러 개를 이용하여 정육면체 모양을 만들고 그림같이 정육면체 모양을 일렬로 연결하였습니다. 정육면체 모양 여섯 개를 연결, 연결하는데 필요한 막대는 모두 몇 개입니까? 그랬죠. 일단 요거 보면은 막대니까 처음에 하나, 이거는 둘, 이거 다 온전하게 이게 다 필요하죠. 이게 그죠? 열두 개가 지금 필요하잖아요. 이거 지금 열두 개. 그 다음부터는 자 보세요. 몇 개냐면은 하나, 둘, 네 개 뺀 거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씩 될 거야, 이거. 맞죠? 그 다음 것도 여덟 개. 이래 되지. 그럼 이래 되겠지. 이제 처음에 열두 개 플러스 그 다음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이렇게 되겠지. 이게 하면 이제 계산하면 되죠. 십이 더하기 이거 팔, 오, 사십이 되고 그러면 오십이 개. 오른쪽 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철사로 어, 직육면체를 만들었습니다. 이 직육면체를 만든 철사와 같은 길이로 정육면체를 한 개 만들었을 때 만든 정육면체의 한 모서리 길이는 몇 센티미터입니까? 전체 길이는 보면 요거는 이십이 네 개죠. 그럼 팔십, 십이 네 개, 사십팔, 십네 개, 사십이죠. 이렇게 하면 백이십팔 더하기 사십 하면은 백육십팔이죠. 백육십팔이니까 정육면체 한 모서리 길이를 구하려면은 백육십팔 나누기 십이를 하면 되죠. 그럼 백육십팔, 십이, 일, 십이, 사십팔, 사, 사십팔, 영. 이렇게 되죠? 몇 개입니까? 십, 아, 몇 개가 십사 센티미터가 되면 되겠죠? 음, 이렇게 구하게 됩니다. 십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큰 정육면체의 바닥에 닿는 면을 포함한 그 면에 모두 색칠을 한 후 크기 같은 정육면체 백이십오 개로 잘랐습니다. 잘린 작은 정육면체 중에서 한 면이라도 색칠된 것은 모두 몇 개인지 구하시오. 이거는 한 면이라도 색칠된 작은 정육면체 모두 몇 개인지 이거 구하는 게 더 빠르겠는데, 위에 보면 이게 몇 개냐면은 위에 그 이거 이거 칸 다 색칠되어 있을 거잖아요. 요거, 요거는 그죠? 관계. 그럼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 이십오. 일단 저 스물다섯 개 있고, 밑에도 이렇게 보면은 요게 요거 스물다섯 개 있을 거잖아. 이십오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요것만 세면 되지. 아, 그 다음에 모서리 개수 또 세줍시다. 미리. 요거, 요거 세 개 있죠. 여기도 세 개 있죠. 그럼 여기도 세 개 있을 거 아니야. 저기도 세 개 있을 거고. 세 개가 지금 네 개가 있죠. 그럼 그게 열두 개지. 열두 개입니다. 그 다음 가운데 있는 거, 여기 이거 아홉 개씩 구, 사, 삼십육. 삼십육 개 그렇죠. 이거네. 이거면 오십 더하기 요거 사십팔 하면은 구십팔 개 됐죠. 구십팔 개죠. 그러면 이거는 백이십오 빼기 구십팔 하면 되잖아. 그럼 오에서 팔 빼면 칠, 일이니까 이십칠. 이십칠 개가 됩니다. 이게 더 빠르죠. 오 번 다음 직육면체의 겨냥도에서 보이지 않는 모서리 길이 합이 십오 센티미터일 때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은 몇 센티미터인지 구하시오. 자, 요거 뭐 일 번, 요거 이 번, 요거 삼 번이라 합시다. 그럼 일 번 더하기 이 번 더하기 삼 번을 하면은 십오잖아. 자, 일 번 네 개, 네 개, 네 개 있잖아. 네 개, 네 개니까 결국은 합은 십오 곱하기 사를 해주면 되는 거야. 육십이 되겠죠. 이러면 육십 센티미터가 되겠죠. 물론 뭐 이렇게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이렇게 한 다음에 곱하기 사를 하면 된다. 이거죠. 는 십오 곱하기 사는 육십, 뭐 이런 뜻입니다. 육십 센티미터. 십육 번 다음은 어느 정육면체의 전개도인지 찾아 기호를 쓰시오. 당연히 뭐 제일 간단한 건 요거하고 요거하고 마주 보겠네. 그죠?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될 거고, 그다음 뭐 나머지 요거하고 요거 이렇게 되죠. 평행해야 되죠. 에, 요, 이, 요거는 잘 안 보이는데 이거 지금 세모 요거죠. 이 둘이는 마주 보는 거잖아. 그죠? 맞아, 틀렸죠? 그 다음에 아 요거 자, 요, 요, 요 보세요. 방향이 지금 이리 돼 있잖아, 지금. 그죠? 지금 이렇게 돼 있어. 하트도 요리 돼 있고. 이 거꾸로 돼 있죠, 요거. 거꾸로 돼 있으면은 올 수 있는 거 요거지. 클로버가 와야지. 이게 와야 돼, 지금. 다 틀렸네. 뭐, 나만, 이제 나만, 나. 되죠? 요거 있으면은 각각 어, 다른 면이죠. 빨, 이거, 이거 동그라미는 요거고, 클로버는 노란 거, 그 다음에 파란 거는 주황색 다 같이 각각 세 개 다른 거를 이렇게 돼 있네. 나머지 이렇게 마주보게 됐으니까 어, 나, 나가 되겠습니다. 칠 번 직육면체의 전개도의 각면에 이, 사, 육, 팔, 십, 십이의 수를 써넣어 전개도를 접었을 때 서로 평행한 면의 수의 합이 같게 하려고 합니다. 기역과 니은에 써야 할 수의 합을 구하시오. 전개도 여섯 개 면에 써야 할 수의 합은 얼마입니까? 자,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육 더하기 팔 더하기 십 더하기 십이 됐죠? 육, 십이, 이십, 삼십, 사십이, 사십이입니다. 그러면 전개도에서 서로 평행한 면의 수의 합은 얼마입니까? 지금 세 쌍이 있으니까 사십이 나누기 삼을 하게 되면 삼에서 삼, 사, 십이, 십사가 돼야 됩니다. 삼 번 기역과 니은에 써야 할 수의 합은 얼마입니까? 어, 이 두 개는 마주보게 되죠. 서로 평행하죠. 그러므로 십사가 되면 되겠죠. 팔 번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에서 색칠한 부분을 잘라내고 남은 종이로 직육면체의 전개도를 만들었습니다. 전개도를 접어서 만든 직육면체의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은 몇 센티미터입니까? 십팔이니까 여기는 사가 돼야 되겠죠. 사가 되고 여기는 음, 십삼 되고 십삼인 거 보니까 여기는 오가 돼야 된다. 그죠? 이렇게 되겠네. 오가 되고 여기는 사가 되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고 이런 식으로 되고 또 이런 식으로 되겠네. 자, 이렇게 되겠죠? 네, 전개도를 접어서 만든 모든 모서리니까 자, 여기 그럼 여기는 얼마냐? 여기가 지금 사였잖아. 이게 오죠? 그럼 여기는 구잖아. 모서리 길이니까 구 곱하기 사가 있을 거고, 그 다음 사, 사 곱하기 사가 있을 거고, 오 곱하기 사가 있겠네. 구, 사, 오가 있을 거잖아. 이렇게 되겠네. 구, 사, 삼십육 더하기 사, 사, 십육 더하기 이십은 삼십육, 삼십육, 칠십이 센티미터가 됩니다.
구 번 다음 직육면체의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이 백이십팔 센티미터일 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는 얼마인지 풀이과정 쓰고 답을 구하시오. 사 곱하기 구, 삼십육 더하기 사, 육, 이십사, 사 곱하기 네모를 하였더니 백이십팔, 육십이죠. 사 곱하기 네모는 백이십팔 빼기 육십은 육십팔, 육십팔을 되려면 네모는 사, 일, 사, 사, 칠, 이십팔, 십칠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네모 안에 들어가니까 십칠이 들어갑니다. 십칠. 여기 십칠. 십 번 다음과 같은 직육면체를 빈틈없이 여러 개 쌓아서 가장 작은 정육면체를 만들었습니다. 만든 정육면체의 한 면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풀이과정 쓰고 답을 구하시오. 자, 직육면체를 만든다 했으니까 이걸 쌓아서 어, 이거는 최소 공배수 해야 됐죠. 최소 공배수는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이 하면은 하나가 삼십 센티미터인 정육면체를 쌓아서 삼십, 삼십, 삼십인 정육면체를 만들면 됩니다. 근데 물어본 거는 한 면의 넓이죠. 이거 한 면의 넓이니까 삼십 곱하기 삼십을 하면 되고 구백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십일 번 주사위에서 서로 평행한 두 면의 눈의 수의 합은 칠입니다. 전개도를 접었을 때 면가와 면다의 에, 공통으로 수직인 면의 눈의 수의 합은 얼마인지 풀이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자, 나를 밑면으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거를 뒷면, 요거를 옆면이라 합시다. 됐죠? 옆면 됐죠? 그러면 이게 옆면 될 거잖아. 옆면 되고, 그 다음에 앞면, 앞면 요게 되네. 그러면은 맞죠? 앞면 되고, 그 위에 면은 요게 되겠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기 때문에 지금 가 같은 경우에는 가와 평행한 거는 라잖아. 라 빼고 이제 수직이겠지. 주사위 눈금 한 개 있는 거하고 나, 다, 다섯 개 있는 거하고, 다하고 수, 어, 다하고 평행한 거는 점, 아, 그 주사위 눈금 하나 있는 거니까 나머지는 수직이겠지. 가, 나, 라 다섯 개 있는 거. 그럼 여기서 공통된 거는 오의 눈하고 그 다음에 나 부분이 되겠죠. 나하고 오는 또 서로 마주보게 되는 거. 평행하죠. 평행하니까 뭡니까? 평행한 두 면의 눈의 수합은 칠이니까 나하고 오고 그 다음에 칠이 되겠죠.
십이 번 직육면체의 전개도의 가와 정육면체의 전개도 나의 둘레는 같습니다. 이랬네. 전개도하고 전개도끼리. 나를 접어서 만든 정육면체 한 모서리 길이는 몇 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지금 칠이 몇 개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네 개가 있죠. 칠 곱하기 사는 이십팔 이렇게 있고, 육은 한 개, 두 개, 지금 두 개, 육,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아, 여기, 여기 있지. 세 개, 또, 세 개, 육하고 맞추는 거 누가 있나? 하나, 둘, 세 개. 아, 여기 네 개. 네 개죠, 네 개. 육 곱하기 사는 이십사. 이렇게 찾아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삼 센티미터 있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육 곱하기 삼은 십팔 이렇게 됩니다. 다 더하게 되면은 이십팔 더하기 이십사 더하기 십팔은 오십이 더하기 십팔은 칠십 센티미터가 되죠. 근데 이거, 이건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개잖아. 열네 개니까 칠십 나누기 십사를 해야 되고, 이는 오가 나오죠. 어, 한 모서리 길이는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오 단원 마무리. 일 번 직육면체를 모두 찾아 기호를 쓰시오. 기역, 리을 이 되죠. 이 번 직육면체에서 꼭지점의 수는 면의 수보다 몇 개 더 많습니까? 자, 꼭지점의 수는 여덟 개죠. 면의 수는 여섯 개잖아. 꼭지점 수는 두 개 더 많네. 삼 번 다음 중 정육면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어느 것입니까? 모든 면의 모양은 정사각형입니다. 맞죠? 면이 여섯 개입니다. 맞고 꼭지점이 여덟 개고 직육면체라 할 수 있죠. 서로 마주보고 있는 수-, 면은 평행하죠. 평행. 오 번이 틀렸죠. 사 번 그러니까 같은 직육면체 모양의 두부를 잘라 최대한 큰 정육면체를 만들었습니다. 어, 잘라서 만든 정육면체의 모든 모서리 길이 합 팔 센티미터로 다 잘라야 되겠네. 그죠? 팔. 그죠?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은 팔 센티미터가 열두 개니까 팔 곱하기 십이는 구십육 센티미터가 되죠. 오 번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의 공통점을 바르게 말한 사람은 누구인지 풀이과정 쓰고 답을 구하시오. 면의 크기가 모두 같다 아니죠. 모서리 길이가 모두 같다 아니죠. 모서리 열두 개야. 이게 공통되죠. 회전.
아, 면의 크기는 직육면체는 다 다르잖아. 그죠? 어, 다를 수가 있잖아. 이거 뭐 여기 이런 것도 직육면체니까. 모서리 길이도 이 길이하고 이 길이 다르잖아. 그죠? 어, 그렇게 설명이 됩니다. 오른쪽 직육면체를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육 번 디귿 시옷 이응 리을, 디귿 시옷 이응 리을과 수직인 면은 모두 몇 개입니까? 평행한 거 하나 빼고 빼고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죠. 칠 번 니은 비읍 시옷 디귿, 니은 비읍 시옷 디귿과 평행한 면의 모서리 길이의 합은 요거죠. 요건데 그 뭐 그냥 요거 앞에 거가 똑같지 뭐 구하고 육 저거죠. 구 두 개 십팔, 육 두 개 십이, 이렇게 해서 삼십이 되는 거지. 삼십 센티미터 됩니다. 팔 번 오른쪽 직육면체에서 색칠한 두 면에 공통으로 수직인 면을 모두 찾으시오. 음, 요거 요거 면, 기역, 니은, 비읍, 미음. 그 다음 요거 면, 디귿, 시옷, 이응, 리을 되죠. 구 번 오른쪽 주사위에서 서로 평행한 두 면의 눈의 합은 칠입니다. 눈의 수가 오인 면과 수직인 면들의 눈의 수를 모두 구하시오. 눈의 수가 오인 면, 그러니까 수직인 거? 그러면은 오이면은 자, 요거 지금 마주 보는 게 지금 이거겠죠. 밑면에 이게 지금 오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수직인 면들의 눈의 수는 그러면은 이하고 오 빼고잖아. 오 빼고잖아. 그러면 일의 눈, 삼의 눈, 사의 눈, 육의 눈 이렇게 되겠지. 십 번 오른쪽 그림같이 직육면체 모양 상자를 테이프로 둘러 붙였습니다. 사용한 테이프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테이프는 모서리와 평행하게 한 바퀴씩 둘러 붙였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 한 거 하나, 이게 뭐 육십이죠. 육십이 하나, 둘, 육십이 두 개죠. 그 다음에 칠십, 하나, 둘, 셋, 네 개죠. 칠십은 네 개 더하기 오십은 두 개다죠. 오십 곱하기 이 하게 되면 이거 백이십 더하기 이건 이백팔십 더하기 백, 백이십 더하면 사백, 오백, 오백 센티미터.
십일 번 오른쪽 정육면체 겨냥도에서 보이지 않는 모서리의 수와 보이지 않는 꼭지점의 수의 합은, 보이지 않는 모서리의 수는 세 개죠. 하나, 둘, 셋. 보이지 않는 꼭지점 한 개, 두 개 더하면은, 아, 한 개 더하면은 삼 더하기 일은 네 개가 되죠. 십이 번 직육면체의 겨냥도에서 빠진 부분을 그려 넣으시오. 요렇게 하면 되겠죠. 십삼 번 오른쪽 직육면체 겨냥도에서 보이지 않는 모서리의 길이 합이, 그럼 일 번, 요거 일 번, 요거 이 번, 요거 삼 번이라 합시다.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은 십육이면 모든 모서리 길이는 네 개씩 하면, 네 배를 하면 사를 곱해주면 되죠. 육십사 센티미터가 됩니다. 십사 번 정육면체의 전개도가 아닌 것을 찾아 기호를 쓰시오. 맞고, 요런 모양 맞았죠? 요런 거 대표적인 게 맞고, 또 요거는 나는, 나는, 어, 겹치는 게 있겠, 있네. 어, 저거 보세요. 요거를 뭐 밑으로 할까? 그러면은 요거 두 개는 위, 아래. 이건 옆에, 옆에 했어. 옆에 하고, 그 다음 요거, 요게, 이게 어디 갖다 붙습니까? 옆으로 하면은 이래하고, 옆으로 하고, 요거랑 또 이게, 이거에 요거랑 이렇게 그대 빈다. 중복돼 버리죠. 맞죠? 어, 중복돼 안 되죠. 그래서 나 나가 됩니다. 십오 번 정육면체의 겨냥도와 전개도를 보고 전개도의 네모 안에 알맞은 기호를 써넣으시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기역, 니은, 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되었죠? 그럼 기역, 리을 쪽에 붙은 거 하려면은 기역, 리을, 기역, 리을, 미음, 이응, 그죠? 요렇게 되면은 미음, 이응 딱 들어가겠네. 이응 들어가고, 그 다음, 그 다음 거는 리을, 디귿, 리을, 디귿, 디귿, 리을 됐잖아요. 그죠? 디귿, 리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시옷, 이응이죠. 시옷, 이응 됐잖아요. 그죠? 시옷, 이응. 그 다음에 또 펼쳐지는 게 미음, 비읍 따라가네. 미음, 비읍, 미음, 비읍, 미음, 비읍 따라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기역, 니은 따라오고, 기역, 니은 또 따라오죠. 이렇게. 그 다음 시옷, 비읍에, 시옷, 비읍이 지금 이거잖아. 시옷, 시옷, 비읍이면 시옷 밑에 있는 거는 디귿이죠.
디귿, 니은. 디귿이고 비읍 밑에 있는 건 니은. 이렇게 됩니다. 자, 십육 번. 주사위에서 서로 평행한 두 면의 눈의 수의 합은 칠입니다. 전개도를 접었을 때 면 나와 라의 공통으로 수직인 면 나. 나와 평행한 거는, 음, 나와 평행한 거는 딱 요거죠. 요거니까 수직인 거는 요거 여섯, 육의 눈, 가, 다, 라죠. 가다라 다 되고, 그 다음에 라, 라와 평행한 것은, 어, 지금 가다는 같으니까 가다가 지금 마주보죠. 그 라는 요거지. 요거 하니까, 어, 라는 눈 네 개, 가, 나, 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가 지금 공통으로 수직인 거 가 있죠. 가. 가 보이고 다 보이죠. 가와 다네. 가와 다. 가와 다죠. 가와 다는 뭐 칠이지 뭐. 두 개 합하면. 그죠? 칠. 자, 십칠 번. 오른쪽 전개도를 접어서 직육면체를 만들었을 때 바와 만나는 모서리가 없는 면을 찾아 쓰시오. 바. 자, 이게 이리 돼 있으면은 뉴에랑 이렇게 되겠죠. 어, 다 마가 되니까 뭡니까? 다죠. 평행하니까 다가 만나는 모서리가 없죠. 십팔 번. 디귿 이응 길이, 디귿 이응, 디귿, 디귿 이응. 요, 요까지 길이네. 요거 길이를 말하네요. 음, 일단 여기 육이고, 요 이죠. 이면은 여기 이죠. 이고, 여기도 그러면 이겠네. 그리고 이거 육이죠. 그러면 뭐 육 더하기 이 더하기 육은 십사 센티미터가 되죠. 십구 번 직육면체에서 밑면 가와 수직인 면을 모두 찾아 전개를 색칠할 때 색칠하는 부분의 둘레는 몇 센티미터입니까? 자, 어, 다 이거죠. 이게 다 수직이죠.
그러면 수직인 부분을 찾아 전개 색칠할 때 색칠한 부분의 둘레는 뭐고? 이, 여기가 삼이죠. 이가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러면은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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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러니까 이를 네 개 더하면은 팔이고 삼 더하면 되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했으니까 곱하기 두 개, 곱하기 두 배, 이를 하면 되지. 그럼 십일 곱하기 이, 이십이. 이십이 센티미터가 되죠. 이십 번 다음은 직육면체의 전개도가 아닙니다. 그 이유를 설명하고 바르게 그려보시오. 이 부분을 요렇게 하고 요렇게 그리면 되죠. 이걸 없애고, 이유는 전개도를 접었을 때 겹치는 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수학 놀이터. 네모 안에 알맞은 수나 말을 따라가면 지수가 좋아하는 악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지수가 좋아하는 악기는 무엇일까요? 출발. 직사각형 여섯 개로 둘러싸인 도형. 어, 그러면 이거 뭐 직육면체지 뭐. 이쪽으로 오면 되지. 정육, 정육면체는 직육면체라고 할 수 있죠. 맞죠? 직육면체. 그 다음에 직육면체에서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을 모서리라죠. 정육면체의 겨냥도를 그릴 때 보이는 모서리는 실선으로 그려야 되고, 어, 피아노 됐네요.